제삼 회 북부동 봄의 눈꽃축제 성황. 김해시 북부동 주민자치회가 주최한 제삼 회 북부동 봄의 눈꽃축제가 지난달 이십팔 일과 이십구 일 양일간 삼 개 근린공원 벚꽃숲길 일원에서 성황리에 개최되었다. 홍태용 시장, 민홍철 국회의원, 최학범 경남도의회 의장 등 축하 내빈과 동자생단체 임원과 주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새로운 설렘, 다시 봄이란 슬로건으로 진행되었다. 이번 축제는 봄의 아름다움과 함께 지역 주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확대하여 준비했다는 주최 측의 말대로 주민들의 참여가 많았다. 첫날 난타 공연을 시작으로 벚꽃점 등 퍼포먼스, 가수 성민지의 개막 축하 공연에 이어 북부동 벚꽃 노래자랑, 주민자치센터 교양 강좌 참여 주민들의 공연이 돋보였다.
알 수 없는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. 둘이 걸어. Oh yeah. 바람 불면
특히 추억의 전빵, 떡매치기 체험, 팽이치기 등 추억의 골목길을 조성하여 칠공팔공 향수를 불러일으키고 젊은 세대들에게는 레트로 감성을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만들어 찬사를 받기도 했다.